안녕하십니까. 국립부산과학관 심층해설 전문위원 이준동입니다. 오늘은 국립부산과학관에 전시된 전시물 중에서 에너지에 관한 내용을 심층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에너지는 지구상에 존재하는 우리 인류와 모든 생명체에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우리 인류와 생명체가 계속 존재해 나가기 위해서, 그리고 인류 문명이 계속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에너지의 원천은 이 태양입니다. 태양 내부에서 일어난 핵융합 반응에 의해서 생긴 태양빛 에너지가 천만 년에 걸쳐서 어, 태양 표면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주 내에 골고루 뿌려지는데, 이때 우리 지구에도 어, 태양 복사 에너지로 어, 도달하게 됩니다. 지구는 약 사십오 년 전에 탄생했습니다. 탄생하고 약 십억 년 동안에는 비도 없었고 바람도 없었고 바다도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약 삼십오 년 전에 이제 비로소 어, 공기가 생겨 어, 대기층이 생기고 바다도 생기고 지질작용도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당시에 얕은 바다에 살던 미생물들이 광합성 작용에 의해 가지고 이십오 년 전에는 대기 중에 상당한 양의 산소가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에너지를 줄 수 있는 바람과 물이 또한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많은 에너지를 제공하는, 어, 석탄은, 어, 지금부터 약 삼억 팔천만 년 전, 어, 지질시대로 말하면 고생대 말의 석탄기에 그 당시 전 세계적으로 울창했던 산림들이 습지에 매몰되어서 높은 온도, 높은 압력을 받아가지고, 어, 석탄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 석탄 때문에 산업혁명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다음 화력발전소에서 많은 전기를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다른 그, 어, 화석연료인 석유는 지금부터 약 이천삼백만 년 전에 신생대 제삼 기 지층에서 주로 발견됩니다. 유공충이라고 하는 작은 미고생물들의 시체가 집중된 곳이 지각 변동에 의해서 땅속 깊숙이 매몰되어 오랜 시간에 걸쳐서 높은 온도, 높은 압력을 받아서 석유가 되었습니다. 어, 이 석유로부터 많은 에너지를 공급받아 우리는 편리하고 윤택한 생활을 누려왔습니다. 그러나, 어, 문제점이 생겼습니다.
인류 문명이 발달함에 따라서 그리고 산업화가 점점 진전됨에 따라서 탄소량이 방출되어 가지고 지구를 오염시킵니다. 그래서 다른 에너지원으로 대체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지구 역사에 관한 동영상을 어, 보겠습니다. 어, 지구가 탄생해 가지고 시생대, 원생대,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를 거치면서 어떤 사건들이 일어났는지 잘 유의해서 어, 봐주시기 바랍니다. 사십일억 년 전에 최초의 생물체가 생겼고, 어, 시생대, 원생대 그 경계부인 이십오 년 전에 대기 중에 산소가 많아졌습니다. 고생대 말인 삼억 팔천만 년 전에 최초의 나무와 숲이 생기게 되어 나중에 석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중생대 말, 즉 백악기에, 그러니까 지금부터 약 육천오백만 년 전에 지구는 소행성과 충돌을 해가지고 공룡이 멸종되었습니다. 신생대 제삼 기인 약 이천삼백만 년 전에는 어, 미고생물들이 어, 오랜 시간 어, 지하 심층에서 고온 고압을 받아서 석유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바람을 이용하는 에너지를 얻는 풍차 원리입니다. 회전축에 달린 날개를 이용해서 바람 에너지를 이끌어내는 장치입니다. 어, 이 풍차는 어, 십일 세기에서 십이 세기에 걸쳐서 약 육백오십 년간 유럽에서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그 이후 전기기관이 발달됨으로 인해서 풍차의 사용이 점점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는 내연기관의 발달로 전기가 보급됨으로 인해서 급속하게 이 풍차의 사용이 줄어들었습니다. 징기스칸은 유럽을 점령할 때 이 페르시아의 물레방아 목수를 중국으로 압송해가지고 풍차 만드는 방법을 가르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는 지금도 이 풍차를 주로 관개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곡식을 빻고 물을 대는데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물레방아 원리입니다. 바퀴 둘레에 설치된 날개가 흐르는 물이든지 위에서 떨어진 물로 에너지를 얻는 장치입니다. 물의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변해가지고 어, 바퀴를 돌려서 에너지를 어, 얻게 됩니다. 처음에는 어, 이 수차는 물을 끌어올리든지 또는 곡물을 빻는 이런 일에 사용되었습니다. 중세 때부터 이제 더 발달되어서 기어 장치가 포함된 전동 링크 장치와 결합시켜 가지고 밀을 만드는 제분기로 어, 사용되었습니다. 물 운동 에너지를 이용하는 또한 어, 바닷물을 이용한 어, 이 조력 제분기도 십일 세기에 등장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이 바퀴축에 전동기를 달아서 발전을 시켜서 전기 에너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건 기계를 움직이는 동력으로 열을 이용한 최초의 엔진인 전기기관을 보여주는 겁니다. 전기기관은 보일러에서 만들어진 전기의 힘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실린더 안의 피스톤을 위아래로 움직이게 되는 겁니다. 옛날에 기적소리 울리던 전기기관차가 움직이는 원리도 석탄을 연소시켜서 물을 데워서 뜨거운 전기가 나오는 그 힘을 이용해 가지고 실린더 안의 피스톤을 위아래로 움직여 그게 크랑크 축에 전달되어 바퀴를 움직여서 가게 한 그런 원리입니다. 영국의 글라스고 대학 부속 공장 엔지니어였던 제임스 와트란 분이 전기기관을 발명함으로써 산업혁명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이제 이 전기는 많이 쓰이진 않지만 아직도 전기의 시대는 끝났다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쓰고 있는 대부분의 전기가 전기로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석탄과 석유를 연소시켜서 어, 내는 화력발전소에서도 이 전기 터빈을 이용하여 어, 전기를 얻습니다. 여러분 잘 이해하셨습니까? 지금까지 국립부산과학관에서 에너지에 관하여 상세히 설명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